가을이 오면
와, 사진 정말 잘 나왔죠? 아, 정말 이제 온 세상이 가을가을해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추녀, 못생긴 거 아니고요. 가을 여자로서 제가 이 대구의 가을가을한 모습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숨결이
고운 색과 건강한 맛을 타고 어느덧 우리 일상 지척에 성큼 다가와 곳곳을 풍성하게 물들인 가을. 계절의 낭만 가득한 달구벌의 풍경 속으로 지금 떠나보자.
설레게 하네. 하늘을 보면.
제가 오늘 본의 아니게 추녀 컨셉이지만요. 대구하면 추녀 말고 미녀가 많기로 유명하잖아요. 음, 뭐 저처럼? 어, 음, 음, 아, <laughs> 아무튼 이 미녀가 많기로 유명한데 이 공을 세운 게 바로 요 녀석이라고 합니다. 지금 만나러 갈 텐데요. 어떤 녀석인지 궁금하시죠? 따라오시죠.
대구의 명산 팔공산 자락 아래 예로부터 대구 미녀들 미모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을 오늘의 주인공, 바로 탐스러운 가을의 여왕 사과. 십구 세기 말 서양에서 대구로 건너온 사과는 한때 전국 생산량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사과하면 대구란 공식을 만들었고, 요즘은 경북권에서 더 많이 재배되지만 유서 깊은 대구 사과의 오랜 역사와 맛은 이미 팔공산 아래 평광마을에서 대대로 이어져 오고 있다.
이야, 이 대구 사과의 본고장이 평강마을에 왔습니다. 아, 이 사과들 한번 보세요. 정말 빨갛게 지금 잘 익은 것 같은데 일단 이곳이 그렇게 오래됐다고 들었습니다. 옆에 사장님 계신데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사장님!
아이고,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이곳에서 이 사과 재배한 지가 그렇게 오래됐다고 들었어요. 얼마나 된 거예요?
예, 그, 우리 동네에 사과가 처음 심겨진 지는 천구백십칠 년도에 심어졌습니다. 그래서 내년이면은 백 년입니다.
백 년이요?
예, 예.
와, 그러면 그 오래된 만큼 뭔가 맛도 굉장히 내공이 있을 것 같은데 이번 사과 뭐 어떻게 좀 잘 됐나요?
예, 그럼요. 예, 뭐, 보시다시피 사과가 벌거이 잘 익었습니다.
음, 음.
잘 익었고, 원래 참 그렇게 더운 여름을 잘 견뎌내고, 이렇게 멋진 열매가 달렸습니다.
음.
배수가 좋은 마산토 토양에 연중 햇볕이 잘 드는 평광마을. 그 옛날부터 별다른 기술 없이도 맛있는 사과로 전국구 명성을 떨쳤다니 그야말로 터 자체가 사과 명당인 셈이다.
그런데 사장님, 왜 보통 이 사과 안에 꿀이 많이 들었는 게 왜 좀 좋은 사과다 이런 얘기 들었는데 여기는 꿀은 별로 없네요.
어. 어, 그거 알기는 정확하게 알고 있네. 아는 건 정확하게 아는데 꿀이 많다고 다 맛있는 건 아니에요. 꿀이 많이 채기면은 빨리 썩는 단점이 있어요. 그런데 꿀이 없이도 맛있는 거, 이게 바로 평양사과 최고 장점이지.
자자, 금사과라는 아침 사과도 먹었으니 이제 열일할 시간. 과수원 가득 볼 빨간 가을 손님들이 채영의 손길을 기다린다.
감독님, 뭐 마실 거 없어요?
없는데요?
응, 나 목마른데.
목마르면 이거 물 한잔 하세요.
아, 이거 뭐예요, 이모님?
그 평양 사과즙입니다.
사과즙이요?
예, 예, 사과요.
유서 깊은 사과마을의 반가운 소식. 올해부터 시작된 마을 기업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평광 사과의 매력을 제대로 알려갈 예정이라는데.
백 년 전통 평광사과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른 아침부터 맛있는 가을 손님 만나느라 바빴으니 이번엔 일하느라 허해진 기운을 충전할 시간. 찬바람이 싸늘하게 두 뺨을 스치면 더욱 간절해지는 뜨끈한 국물. 추녀의 허기를 달래줄 든든한 지원군을 찾아라.
날씨가 쌀쌀해가지고 뜨뜻한 국물 먹으니까 기운이 확 살아납니다.
음식 먹으니까 보양도 되고 힘도 확 나고 힐링되는 기분이에요.
호로록 호로록 이 계절 더욱 그리운 한 모금의 따끈한 위로. 베일 속에 가려진 그 맛의 정체는?
아, 배고파. 대체 언제 나오는 거야?
자, 황제삼계탕 나왔습니다.
바다와 육지를 대표하는 천하일미 초호화 캐스팅. 그 이름도 비주얼도 그야말로 부디 풀풀 귀티 철철 황제 삼계탕이다.
야, 사장님, 이거 반칙 아닙니까? 아니, 뭐 이거 지금 뭐, 뭡니까? 이거 전복에다가 어, 뭐야 이거? 이거 송이도 있고. 어떻게 이런 삼계탕을 만들게 되셨어요?
아, 겨울철에 손님들이 많이 허해하시길래 닭하고 조합이 좋은 재료를 찾다 보니까 뭐 전복, 송이, 산삼배양근을 이렇게 넣게 되었습니다.
음. 음. 그나저나 이 닭이 엄청 통통하네요. 와, 튼실한데 혹시 이런 닭 어떻게 구하신 거예요?
이 닭이 저희 아버지가 키우신 닭인데 제가 항상 눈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통 과정이 짧아서 매일 저희가 받아 신선하게 손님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와 야들야들한 닭고기에 국물과 혼연일체된 초특급 주연들의 환상 콜라보. 쌀쌀한 바람에 움츠러든 몸이 건강한 맛에 사르르르 녹는 기분이다.
이 모래집이 나온다는 거는 그만큼 닭이 신선하다는 뜻인데, 와, 정말 대단하다. 음, 맛있다, 이거. 아, 근데 이게 모래집이 있으면 한 잔 해야 되거든요. 아유, 좀 아쉽긴 하다, 그죠? 아유. 어? 사장님, 이거 뭐예요?
예, 인삼주입니다.
인삼주요?
삼계탕의 별책부록이 날싸한 인삼주까지, 한마디로 약이 되는 한상에 오늘 추녀 가을 보양 아주 그냥 지대로다.
캬, 아우, 목에서부터 아우, 여기 배 아래까지 뜨끈뜨끈한 게 뭔가 힘이 팍팍 샘솟는데요? 빨리 먹고 다음 장소로 이동할게요. 다음은 근데 어디 가요?
자, 이번엔 계절이 흐드러지게 핀 달구벌의 가을 풍경 속으로 향긋한 내음 가득한 알록달록 꽃대관. 지난주 시작된 대구 수목원의 국화축제다.
야, 정말 여기 오니까요.
네.
국화 향기가 가득하네요. 정말 향기롭고 뭔가 이 향기를 맡아서 그런지 가을가을한 분위기에다가 뭔가 힐링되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네. 아, 네, 그렇죠.
이번 국화축제 어떤 축제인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대구수목원에서는 매년 축제를, 국화 전시회를 하게 되는데요. 국화 종류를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축제입니다. 네, 국화 전시회는 저희가 여섯 가지 종류의 국화 작품을 나누어서 전시를 하게 되는데요. 이 국화 종류는 한 일만여 점이 됩니다.
색색 고운 가을과 그윽한 향기가 머무는 자리, 사람들의 소중한 추억도 함께한다.
동물 형상이나 아니면 좀 다양한 형상들을 많이 만들어놔서 사진 찍기도 괜찮고 배경도 되게 예쁘고 색깔도 되게 예쁘게 잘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뭐 연인들이랑 가족들이랑 뭐 사진 찍고 추억 남기기 좋은 곳이라고 생각해요.
늘 그랬듯 참 혼자서도 잘 노는 가을 여자의 본격 셀카 타임.
아, 이게 아닌데. 아, 감독님 좀 찍어주면 안 돼요, 이거? 나 혼자 찍으려니까 영 예쁘게 안 나오네. 좀 찍어. 어, 좀 찍어줘요.
Lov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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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그래요, 난 그대를 난 너무나 좋아합니다. Love, oh, oh, love. 그래요, 난 그대를 난 정말로 사랑합니다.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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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네, 이 가을에만 느낄 수 있는 대구의 멋, 오늘 제대로 느껴봤는데요. 가을 여자 문채영, 오늘은 몇 점인가요? 에? 백 점이라고요? 음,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더 늦기 전에 달구벌의 가을 제대로 즐기세요.
일상 곳곳에 스민 가을의 낭만과 한겨울 쌀쌀한 날씨, 기운을 북돋아주는 건강한 맛까지 여느 계절보다 더욱 풍성한 달구벌의 가을. 즐기려면 바로 지금이다.
네가 알았으면 좋을 텐데 괜찮은 사람인지 아닌지 한 번 본 적도 없네.